국내에 인기 있는 중고차 모델을 좀 더 쉽고 빠르게 리뷰해드리는 중고차 백과사전의 김 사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차량은 독일 삼 사 엔트리 모델 중에서도 지금 시점에서 경쟁 모델 대비 마니아성이 가장 짙은 그런 모델이 아닌가 이제 이렇게 생각을 해보는데요. 코드명 b eight 아우디 a4 모델 중에서도 당시에 가장 많이 판매되었던 티디아이 디젤 모델에 대해서 오늘 김 사장이 리뷰를 한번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 일단 아우디 a4 모델 같은 경우에는 국내에서 공팔 년도부터 십육 년도까지 이제 판매가 되었던 모델이에요. 실제로 매물을 찾아보시면 아시겠지만 판매가 된 형식의 연식은 공구 년식부터 이제 확인이 될 거예요. 그러니까 공구 년형이죠. 공구 년식부터 이제 십이 년식까지 정기형 모델로 이제 구분을 하고요. 십삼 년식부터 이제 십육 년식까지를 후기형 모델로 구분을 할 수 있습니다. 정기형, 후기형 모델 동일하게 직렬 사기통 이천 씨씨, 그러니까 정확히 얘기하면 천구백육십팔 씨씨 디젤 터보 엔진이 들어간 모델이고요. 아우디 모델 같은 경우에는 이 세부 등급이 상당히 많이 나눠져 있어요. 정기형 모델 같은 경우에는 그나마 보기가 쉬운데 후기형 모델 같은 경우에는 뒤에 이제 표기 형식이 많이 달라지거든요. 다른 엔진이 들어간 차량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하실 수가 있는데 표기 형식이 달라도 엔진은 동일한 이 점 영 티디아이, 그러니까 이천 씨씨 디젤 엔진이 들어간 모델이고요. 참고로 이제 말씀을 드리면 뒤쪽에 붙는 이 이제 표기 형식 삼십 티디아이, 삼십오 티디아이, 뭐 사십 티디아이 이런 식으로 이제 표기 형식이 달라지는데 이 부분은 옵션의 차이도 있고 같은 엔진이지만 차량의 기본적인 성능을 이제 구분하기 위해서 표기 형식을 나눠둔 건데 뒤쪽에 붙은 숫자가 높으면 높을수록 엔진 마력이 좀 더 좋거나 이제 제로백이 좀 더 빠르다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미션은 오늘 소개해드리는 차량은 아니지만 가솔린 모델 같은 경우에는 제트에프 미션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티디아이 디젤 모델 같은 경우에도 전륜 기반의 이륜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이제 씨브이티 미션이 들어가고요. 콰트로 기반의 사륜 모델 같은 경우에는 에스트로닉 미션이 이제 장착된 그런 모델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차량의 시세 같은 경우에는 이천이십이 년 칠월 기준 정기형 모델 같은 경우에는 약 한 사백만 원에서 천만 원 초반대 정도 생각을 하시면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후기형 모델 같은 경우에는 구백만 원대부터 천만 원 후반에서 이천만 원 초반 정도 생각하시면 매물을 이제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아우디 a4 차량의 가장 큰 장점이라면 일단 연비를 꼽을 수가 있는데요. 특이하게도 이제 그 브랜드 자체에서 내세우는 공식 연비도 복합 연비가 십오 점 구예요. 리터당 십오 점 구, 그러니까 한 십육 정도는 나온다, 이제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공인 연비가 십육 정도 나오는 그런 차량이 잘 없어요. 그만큼 실제 오너님들 사이에서는 이제 고속주행하면 이십은 그냥 나온다 하실 정도로 연비가 상당히 이제 좋은 모델이다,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아우디 차량만 내세울 수 있는 그런 특징이라고 할 수 있는데, 콰트로 사륜 기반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엔트리 모델임에도 상당히 안정적인 그런 주행이 이제 가능한 그런 모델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경쟁 차종으로는 대표적으로 독일 삼 사 벤츠에서는 더블유 이공사 C클래스 모델이 있고요. 비엠더블유에서는 에프 삼십, 삼이공 디 모델이 될 수 있겠네요. 아우디 a4 tdi 차량을 중고차로 보고 계시는 분들에게는 가장 중요한 부분이 아닐까 이제 이렇게 생각이 되는데요. 바로 아우디 차량의 고질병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요. 일단 전기형 모델에서만 나타나는 고질병 몇 가지를 제가 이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전기형 모델 같은 경우에는 엔진 오일이 소모되는 증상이 있는 차량들이 있어요. 엔진 오일을 먹는 거죠. 이 부분 같은 경우에는 수리가 되는 부분이라기보다는 해당 연식 차량들의 엔진의 특성이다, 이렇게 이제 생각하시는 분들이 훨씬 많은 것 같으세요. 나름 고성능 차량이기 때문에 이 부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실제 오너님들도 엔진 오일을 한 통 이제 가지고 다니시면서 보충하시면서 타시는 그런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일단 전기형 모델을 보고 계시는 분들은 알고 계셔야 될 것 같아서 제가 이제 말씀을 드리는 부분이고요. 그리고 전기형 후미등, 테일 램프죠. 테일 램프가 엘이디가 이렇게 촘촘하게 이렇게 박혀있는 그런 형태인데 엘이디 램프가 나가는 경우가 많다고 해요. 이 부분 같은 경우에도 사설에서 수리가 가능하기는 한데 작업을 진행하시는 이제 기술자의 숙련도에 따라서 이제 비용이 조금 달라지기도 하고 나가 있는 엘이디 개수에 따라서 또 금액이 달라지는 경우가 있다고 하니까 이 부분도 그냥 참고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다음으로는 전기형, 후기형 모두 해당되는 그런 고질병들을 제가 이제 알려드릴 건데요. 본넷을 열어서 육안으로 확인이 가능한 부분, 아우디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이 엔진이 약간 이렇게 옆으로 이렇게 돌아간 형태처럼 이렇게 생겼어요. 그래서 위쪽에 있는 디자인 커버를 오픈하게 되면 상단에 있는 타이밍 커버 주변에 누유가 많이 발생된다고 합니다. 이 부분 같은 경우에도 누유 범위가 그렇게 많지 않다면 가스켓만 교환하는 방식으로 이제 수리가 가능하다고 하고요. 비용 자체는 약 한 사십만 원에서 한 오십만 원 정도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워터 펌프 쪽 이제 누수, 그러니까 냉각수가 새는 거죠. 이 부분 같은 경우에도 보통 이제 워터 펌프 누수가 수리되는 경우에는 tensioner라든지 벨트까지 세트로 교환이 되기 때문에 수리비는 약 한 오십만 원에서 한 육십만 원 정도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이 부분 같은 경우에는 실제로 a4 모델을 이제 운행하고 계시는 차주님들이 가장 많이 이제 말씀하시는 고질병 중에 하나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등속 조인트가 좀 잘 나가요. 이 이야기는 등속 조인트의 내구성 자체가 이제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니다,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거든요.
이 부분 같은 경우에 이게 이제 수리비가 상당히 비싼 편이에요. 양쪽을 다 교환한다라고 봤을 때 사설에서 진행을 하신다고 해도 그 등속 조인트와 부트까지 함께 이제 교환을 해야 되기 때문에 백오십만 원 정도는 생각을 하셔야 된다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혹시 이제 중고차를 보러 가셨을 때 앞서 말씀드렸던 상단 타이밍 커버 주변에 누유가 있는지, 워터 펌프 주변에 이제 냉각수가 새고 있는지, 그리고 이제 시승을 하시면서 등속 조인트 같은 경우에 이제 코너링을 돌 시에 보통 이제 득득득득득 거리는 이런 소리가 난다고 해요. 그러니까 이제 시승하시면서 그런 부분이 있는지 꼭 한번 확인을 해보셔야 된다라는 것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이제 요 부분은 아우디 모델의 이제 가장 큰 고질병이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바로 이제 미션 고장입니다. 미션 고장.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 아우디 모델 같은 경우에는 이륜 모델, 그리고 사륜 모델, 그리고 뭐 가솔린 모델, 디젤 모델, 이렇게 모델에 따라서 미션의 형식이 조금씩 다르기 때문에 특정적으로 어떤 부분이 고장이 난다, 이제 이렇게 말씀드리기는 좀 힘든데, 오늘 제가 소개해드리는 디젤 모델 같은 경우에도 이륜에 들어가는 이제 씨브이티 미션도 그렇고 사륜에 들어가는 에스트로닉 미션도 동일하게 미션이 고장나는 증상이 조금 있다고 해요. 이 부분은 이제 아우디랑 같은 계열의 이제 폭스바겐 계열에서 많이 나타나는 그런 증상인데, 플라이휠 그리고 밸브 바디 이쪽이 또 이제 고장이 잘 난다고 하거든요. 수리하게 되시면 미션을 내려서 오버홀하는 느낌으로 이제 수리가 진행되기 때문에 비용 자체는 저렴하게 하셔도 약 한 이백오십만 원에서 많게는 한 사백만 원 정도 선에서 이제 수리가 가능하다, 이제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실내에서 알려드릴 수 있는 고질병이 한 가지가 있는데요. 보통 미라고 하는 엠엠아이 공조 시스템이 먹통이 되는 블랙아웃 증상이라고 하는데, 어떤 형태로 고장이 났느냐에 따라서 수리 비용 자체가 상당히 좀 많이 틀려지는 부분이긴 하거든요. 그래서 적게는 한 이삼십만 원에서 많게는 백오십만 원 정도까지 이제 수리 비용이 발생될 수 있다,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외에 아우디 에이포 티디아이 모델을 중고차로 이제 생각하고 계신 분들이 계시다면 이제 매물을 찾아보실 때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표시 등급이 상당히 많아요. 그래서 어떤 등급의 차량을 이제 구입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고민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실 건데요. 본인 예산에 맞춰서 이제 차량을 선택해야 되겠지만은 일단 정기형 모델 같은 경우에는 연식 자체가 오래된 모델이기 때문에 웬만하면 추천드리고 싶지는 않고요. 많은 부분들이 개선되어 있는 후기형 모델 중에서 이제 차량을 선택하시는 것을 추천드리고 싶은데요. 키로수가 작고 연식이 좋다고 해도 노멀 등급 같은 경우에는 크게 이제 추천드리고 싶지는 않고요. 최소 이륜 삼십 티디아이 다이나믹 등급 이상 모델 정도는 이제 구입을 하셔야 된다라는 거 말씀드리고 싶고요. 김 사장 개인적으로는 오토 홀드라든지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한 사륜 콰트로 시스템이라든지 keyless go 방식의 풀 스마트 기능이라든지 버튼 시동이라든지 이런 여러 가지 옵션이 들어간 사륜 삼십오 티디아이 콰트로 다이나믹 등급 이상 되는 모델을 이제 구입하시는 것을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당시 나왔던 독일 삼 사 엔트리 이제 디젤 엔진이 들어간 모델 중에서도 아우디 a4 차량 상당히 세련되고 유니크한 차량이 맞아요. 하지만 타 브랜드 차량에 비해서 중고차로 구매했을 때 좀 유지 보수는 조금 더 힘든 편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될 것 같고요. 이건 개인적으로 정비를 하시는 지인분께 들은 이야기지만 정비성이 다른 독일 브랜드에 비해서는 상당히 좀 까다로운 편이라고 해요. 아무튼 에이포 티디아이 모델을 중고차로 보고 계시는 분이 계시다면 김 사장이 알려드리는 이런 내용 가지고 좋은 차량 구매하실 수 있도록 응원하겠습니다. 다음번에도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고 관심 있어 하시는 그런 중고차 모델 리뷰 가지고 돌아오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